이 문제는 이천십칠 년 기술고등고시 전자공학 삼 문항입니다. 이 과목 시험에서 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고 이 문제 풀이엔 필요 없습니다. 먼저 테브난 정리의 뜻을 간단하게 요약해 줬는데, 부하를 제외한 나머지 회로를 테브난 등가 전압하고 테브난 등가 저항으로 간략하게 표시하는 방법이라고 친절하게 알려줬습니다. 테브난은 천팔백오십칠 년생 프랑스인이고 전기 엔지니어였는데 만 이십육 세였던 천팔백팔십삼 년에 이 정리를 발표를 했고, 미국이 이 결과를 테브난 정리라고 이름 지어줬, 지어줬다는 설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보다 삼십여 년 전에 천팔백오십삼 년에 독일의 과학자 헬름홀츠가 이미 발표를 했었는데 널리 알려지지 않아서 정리 이름이 그렇게 되었다 합니다. 그래서 외국 자료들을 찾아보면 이 정리의 명칭에 헬름홀츠와 테브난을 같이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 어떤 분은 헬름홀츠는 이미 다른 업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뭐 그렇게 섭섭해할 필요는 없을 것이라는 위로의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상은 조선왕조 말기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회로에서 이 부하 저항을 빼고 이 네트워크 전체에 대해서 테브난 등가 전압하고 테브난 등가 저항을 각각 구하고 등가 회로를 예쁘게 그리라는 것입니다. 전체 점수 오십 점에서 오 점짜리니까 백 점 만점으로 보면 십 점에 해당하는데, 문제의 내용으로 보면은 기본 점수를 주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브이티에이치를 테브난 등가 전압으로, 알티에이치를 테브난 등가 저항이라고 약속하면은 이 문제의 목적지는 이 두 가지 물리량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이 목적지에 갈 수 있는 길들을 나열해 보면은 테브난 전압은 이 부하 저항을 제거했을 때 이 점의 전압입니다. 그렇다면 회로이론에서 공부했던 법칙이나 정리들을 이용해서 이 점의 전압을 구하기만 하면 되니까 키르호프의 전압 법칙을 이용해서 두 개의, 이 두 개의 메쉬에 대한 전압 방정식을 만들고 그 두 개의 연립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생각할 수 있고, 밀만 정리를 이용해서 이 점하고 이 점의 전압을 구하고 연립해서 찾는 방법도 있고, 이 회로의 구조를 보면은 전원 변환을 이용할 수 있는 모양이니까 전원 변환법을 써도 되겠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변할 수도 있으니까 현명하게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브난 저항은 독립전원만 있는 경우니까 이 삼십이 볼트 전원을 단락시키고 합성 저항을 구하면 됩니다. 이 회로의 구조하고 저항 값들을 잘 관찰하면 식을 두 개를 만들어서 푸는 것보다는 전원 변환을 하는 것이 편리해 보여서 여기서는 전원 변환 방법으로 구하는 간단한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일 단계를 보면은 이 화살표 왼쪽에 있는 전압원과 직렬 연결된 저항을 전류원하고 병렬 연결된 십이 킬로옴으로 바꾸고 십이 킬로옴하고 병렬 연결된 사 킬로옴를 병렬 합성하면 삼 킬로옴이니까 이렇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영역을 다시 전압원과 직렬 연결된 삼 킬로옴 저항으로 바꾸고 삼 킬로옴를 직렬 연결된 구 킬로옴하고 더하면은 이렇게 변환이 되고, 이제 같은 과정을 반복합니다. 팔 볼트와 직렬 연결된 십이 킬로옴을 전류원과 병렬 연결된 십이 킬로옴으로 바꾸고 병렬 연결된 사 킬로옴하고 병렬 합성을 하면은 일 단계처럼 또 삼 킬로옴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일 단계처럼 이 영역을 다시 전압원하고 직렬 연결된 삼 킬로옴 저항으로 바꾸고 삼 킬로옴하고 직렬 연결된 구 킬로옴을 더하면은 이렇게 단순화됩니다. 복잡성의 단순화를 달성한 것입니다. 결과를 보면은 테브난 전압하고 테브난 저항을 동시에 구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테브난 전압은 이 볼트, 테브난 저항은 십이 킬로옴입니다. 키르호프의 전압 법칙이나 밀만 정리를 이용해도 이 볼트를 찾을 수 있는데 시간도 더 필요하고 더구나 이 테브난 저항은 별도로 구해야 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그래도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각 방법으로 각각 구해서 결과가 같다는 사실을 확인해 보기를 권합니다. 이상 이 문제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방법 선택이 자유롭고 구하는 과정까지도 비교적 평온한 문제로 보입니다. 재미있었나요?